유월 십칠일 화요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난 유월 연회와 휴가 일정으로 아침마다 새로운 일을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오늘부터 함께 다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저희 함께 읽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솔로몬의 잠언은 여러 지혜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짧은 잠언의 말씀은 게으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게으른 사람의 특징들을 본다 하면 해야 할 일들이 있지만 여러 가지 두려움에 핑계를 댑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또 혹은 본인의 침상에서 일어나지 않거나 그리고 음식을 입 앞에 두고도 먹기도 게을러하고, 그러나 이러한 게으름의 특성들의 원인이 있다라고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십육 절 말씀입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신중하게 대답하는 일곱 사람들보다 자기 자신이 더 지혜롭다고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게으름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지만 오늘 솔로몬은 우리에게 교만함, 자기 자신이 더 지혜 있고 많이 안다라는 그 착각에서 게으름이 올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에 이 게으름의 말씀을 적용하면 물론 우리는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우리의 일상을 살아야 하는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이 마지막 솔로몬의 조언을 우리가 함께 깊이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지혜롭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 사람보다 자기 자신을 더 지혜 있게 여긴다. 우리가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삶을 살다가 보면 때로는 조언이 필요한 순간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나 우리의 생활 습관이나 우리의 가치관이나 여러 가지 영역에서 그러한 조언들이 들려져 올 때가 있어요. 물론 모든 조언이 다 옳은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하는 일곱 사람의 조언들보다 우리가 더 지혜롭다고 여길 때 우리의 삶은 점점 점점 더 견고하게 우리의 교만의 영역들이 생겨져 가고 생각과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져 버립니다.
그렇게 된다면 안타깝게도 정말 옳은 이야기, 정말 우리의 삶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이야기조차 우리가 들릴 수 없는 상태가 되어져 버립니다. 자기를 더 지혜롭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이러한 균형이 제대로 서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을 주체적으로 살아감과 동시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배우기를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학생의 마음을 가지고 때로는 우리가 우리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라든지 나와는 경험이 다른 사람들, 나와는 다른 시대를 산 어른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람들과 상황들로부터 우리는 배울 수 있는 용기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배움을 가지고 마음을 열어붙일 때 우리의 삶에서는 부지런함과 근면함과 성실함들이 우리 안에 성장하고 자라날 수 있을 것입니다. 합리화와 싸우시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그 마음과 싸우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오늘 하루를 보내보려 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때때로 게으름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미루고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인 줄 알고 있지만 그것을 계속해서 뒤로 미루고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지혜롭게 우리의 시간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혜로운 자처럼 겸손한 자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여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날마다 근면하고 성실하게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랜만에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도 근면함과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